나도 너를 꾸며주는 건 처음이라 자신 없지만 한번 해보자. 얼평하는 애들 때문에 기죽어서 무대 망치면 안 되잖아.
근데 저 많이 이상해요?
예뻐. 예쁜데 아주 살짝만 살짝만 고쳐보자. 피부만 정리해도 인상이 훨씬 또렷해 보여. 쌍꺼풀을 만들어주고 입체감도 살리고 무대 화장이 잘 받을 수 있게 여드름도 진정시켜주면. 안녕하세요. 스케치성형외과 정현욱 원장입니다. 수능을 치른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또한 수능을 치러본 사람으로서 오랜 시간 준비를 했었고 준비 기간이 쉽진 않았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모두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성형수술을 하고 싶어 하시는 미성년자분들이 많이 계시죠. 미성년자가 수술하면 안 되는 이유, 미성년자가 할 수 없는 수술에 대한 영상은 많이 보셨을 텐데요. 미성년자가 할 수 있는 수술에 대한 영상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미성년자가 할 수 있는 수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미성년자 성형에 대한 다섯 가지 사실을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 미성년자가 성형을 해도 무관한 이유. 두 번째, 미성년자에게 성형을 권장하지 않는 이유. 세 번째, 미성년자가 할 수 있는 성형수술의 종류. 네 번째, 청소년에게 가장 인기 있는 성형수술. 다섯째, 성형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연예인들을 보면 미성년자 때 성형하는 분들이 꽤 있죠. 젊을 때는 세포 재생이 활발하기 때문에 같은 수술을 해도 비교적 회복이 빠르고 좋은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쌍꺼풀 수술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나이가 들어 세포 재생이 저하되신 분들은 수술 후 빨리 회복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추가 시술을 병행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은 피부 탄력이 좋은 나이에 시술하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생애 첫 수술이다 보니 더욱 조심스러워지는 것이 사실인데요. 병원에서 내세우는 저렴한 수술 비용이나 트렌드만을 고려해서 무분별하게 성형수술을 받았다가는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부작용으로 인해 재수술할 수 있는 만큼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첫눈 성형을 만족스러운 결과로 만들기 위해서는 다년간의 풍부한 임상 경험과 미적 감각을 겸비한 성형외과 전문의가 직접 집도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더불어 사람마다 눈의 형태나 피부의 두께, 지방의 양, 근육 등이 다른 만큼 나에게 맞는 디자인과 수술법을 적용하는 개인별 맞춤 수술을 진행하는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 성형은 사실 중학생 때부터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만큼 큰 부작용이 없는 수술이기도 합니다. 보편화된 수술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안전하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수술을 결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성년자분들은 아직 성장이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미성년자 때보다는 조금 나이가 들어서 시술하는 것을 권장하는데요. 그래도 시술을 원하시고 또 보호자분의 동의가 있다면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시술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미성년자분들에게 제가 권하지 않는 수술은 보형물을 삽입하는 수술인데요. 코 성형 혹은 가슴 성형의 경우 보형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수술이 잘 되면 물론 좋겠지만 최악의 상황에서는 구형구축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성숙한 판단이 어려운 미성년자분들에게는 가급적 수술을 진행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수험생이 가장 많이 알아보고 진행하는 성형수술은 단연 눈 성형입니다. 눈은 얼굴 이미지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비교적 손쉽게 이미지 변화를 줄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을 통해 크고 또렷한 눈으로 거듭나거나 자연스럽게 또렷해지기를 바라는 이들이 많기 때문에 수험생들을 비롯한 중학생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에서 눈 성형 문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요즘처럼 마스크를 쓰는 일이 많으면 더욱더 그렇죠. 귀여운 눈, 또렷하고 자신감 있어 보이는 눈 등 눈이 가지는 느낌이 인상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한 번의 수술로 가장 예뻐지는 부위이기도 하죠. 예뻐지는 것 말고 다른 이유로 수술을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학생과 같이 오신 부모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이유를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매일 거울 앞에서 쌍꺼풀을 스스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것을 보니 차라리 쌍꺼풀 수술을 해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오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눈꺼풀이 눈을 가리고 있어서 공부하는데 불편해 보이거나 답답해 보이니 해결할 겸 예쁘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보통 청소년들에게는 겨울방학 때 수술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성형수술 후 멍과 붓기가 빠지고 수술 부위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일정 기간의 시간이 필요한데 겨울방학 때 시간적 여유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성형수술 문의가 급증합니다. 회복 시기나 붓기 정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쌍꺼풀 수술 같은 경우에는 대략 이, 삼 개월 정도면 어느 정도 붓기가 빠지기 때문에 겨울방학을 이용하여 수술을 하는 것이죠. 일단 그 풀도 그렇고 테이프도 그렇고 계속 뗐다 붙였다는 게 피부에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흔한 문제는 피부가 좀 늘어지고요. 계속 썼던 친구들이랑 안 썼던 친구들은 피부의 어떤 늘어짐 상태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좀 늘어짐이 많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비절개로 해도 될 수술을 이제 좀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접착제다 보니까 피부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피부 알러지가 있으면 피부가 조금 단단해지고 두꺼워지거든요. 또 붓기도 생기고, 그럴 때는 이게 이제 눈이 부어 있는 거니까 쌍꺼풀이 잘 생기질 않아요. 그래서 수술할 때도 조금 더 강하게 고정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원하는 날짜에 수술할 수가 없죠. 일단은 좀 피부 염증이 가라앉고 나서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피부염 치료를 좀 했다가 뭐 한 이 주, 삼 주 정도 지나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능을 치느라 고생한 수험생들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수험표를 지참하고 내원하시면 수험생 특별 할인이 가능합니다. 자연유착 눈성형, 코성형, 눈 재수술 세 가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편한 마음으로 내원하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스케치성형외과 정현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